1분 1초 코인에서는 모든 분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이며 사칭에 주의하세요. 1분 1초 코인입니다. 오늘은 누사이퍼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실게요. 10월 15일 누사이퍼 상장 첫날 약 310원 시작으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된 강한 상승으로 10,000원 가까이 오른 후에 1812원에 마감하는 게 보이시나요? 먼저 윗꼬리가 엄청 긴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세력과 단타치는 개미들이 다 주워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전날 종가보다 고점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매물은 소화했을 것이고 세력이 다녀간 뒤에 거래량이 없는 하락장을 보실 수 있는데요. 볼리저 밴드 상단을 뚫는 듯하는 시도는 보였으나 뚫지 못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집니다. 추세는 하락 추세로 보이며 조정기간이 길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건 1차 지지선이 깨지지 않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이 1차 지지선은 더 이상 하락하지 못하도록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여기 1차 지지선을 깨트리고 떨어진다면 2차 지지선까지 빠르게 흘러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바로 전고점 부근 1차 저항선에 맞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 구름대 하단을 뚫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으로 여기 윗꼬리를 보시면 현재 1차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4번이나 보이시죠? 지금 이 부분 돌파를 시도하면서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악성 매물대가 엄청 많기에 돌파 가능성이 낮아 보이나 만약 여기 1차 저항선을 넘어간다면 동시에 구름대를 돌파하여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그 시점을 1차 매수 시점으로 보고 2차, 3차 저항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60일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으로 정배열로 맞춰가고 있고 추세가 바뀌었다는 시그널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상 약 1,400원 부근부터 10,000원까지는 악성 매물대가 정말 많기에 약 1,400원 부근까지 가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누사이퍼 종목을 10,000원 부근까지 보시는 분들은 정말 오래 보실 생각으로 투자를 하셔야 하고 스윙퍼 분들은 지금이 좋은 차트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사이퍼 종목은 세력의 흔적이 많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매수한 시점에 긴 장대 양봉에 윗꼬리가 달려있지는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세력의 물량을 매수했다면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세력들은 자금력이 크기 때문에 소리 없이 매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력이 작은 개인 투자자들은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세력에 대한 대응은 무엇보다 정확하고 빠른 정보입니다. 자, 오늘은 누사이퍼 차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고 빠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아래 링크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가 가능하니 많이들 오셔서 자유롭게 소통하고 정보 공유하세요. 이상 1분 2초 코인이었습니다.